자, 다음 부등식의 해가 얘라고 했어. 야, 근데 딱 보자마자 뭐가 나와야 돼? 부등식은 증세 조건 나온다고 얘기했죠. X, 얘도 X야. 그러면 X는 영보다 크다라는 건 하나 나와야 되지, 먼저. 그러니까 부등식은 항상 로그의 정의부터 해주라고 얘기했어. 맞아요? 자, 근데 얘를 풀 거야, 이제. 그럼 니네 뭐야? 치환하는 게 낫겠지, 이거. 그죠? 치환. 치환. 로그 사분의 일의 x를 t로 치환한다면 t의 범위 따로 없다고 했지. 로그는 t의 범위가 따로 없다. 식 전체이기 때문에. 그러면 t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b가 영보다 작다야. 그럼 잘 봐봐. 이렇게 보자. 얘의 해가 지금 십육분의 일하고 십육이 나온 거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지금? 치환하기 전식이잖아, x가. 얘의 해가 그냥 부등식, 방정식이라고 해봐. 십육분의 일하고 십육이 해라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의 해는 뭐냐? 여기에다가 십육분의 일과 십육을 대입한 거라고. 그렇지? 기억나지? 얘를 알파와 베타로 얘가 해라면 여기다 알파, 여기다 베타 대입한 게 얘 해야지. 그지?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 그러면 이 식의, 이 식의 해는 로그 사분의 일의 십육분의 일과 로그 사분의 일의 십육이 해라고. 약간 이해됐죠? 됐어, 안 됐어? 얘 풀 거야, 이제. 사분의 일은 사의 마 일승, 십육은 사의 제곱이라고 말할, 사의 마 이제곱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맞아요? 그래, 안 그래? 그럼 니네 마 일분의 마 이는 얼마야? 이죠? 얘는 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 다음. 로그 사분의 일은 사의 마 일승, 십육은 사의 제곱이야. 그럼 마 일분의 이, 마 이죠? 마 이가 앞으로 가니까 얘는 마 이라고 말할 수 있어. 야, 그럼 뭐냐, 이거 니네 근과 계수관계 이용하면 되지. 그냥 쉽게 생각해서. 맞아, 안 맞아? 그럼 두 근의 합은 얼마야? 영. 이것이 마이너스 a 일분의 b a야. 마 a가 되겠지. 그죠? 그럼 a는 영이라는 건 알 수 있고. 다음. 두 근의 곱은 마 사야. 공식은 a분의 c, 일분의 b, b가 되겠죠. A는 영이고 b는 마 사. 두 개 더하래. 답은 마 사가 되겠죠. 이해됐죠? 답은 마 사.